주세요.
수가코다 브이로그.
Indicates a lack of inner resources.
맘마 먹을까? 밥 먹을까요, 레오? <laughs> 먹을까? 맘마 먹을까요? 이거 레오 니거 누가 봐도 살짝 레오 게 있는데.
하지만 넌 안 돼.
레오야.
Into land that until we visited many brothels and many cities.
레오 기다려. 앉아.
He killed my father.
레오 앉아.
But then the option to commit a crime that didn't
<laughs>
The woman I love.
<laughs> 레오 기다려. 앉아. 기다려. 손. F5. <laughs> V. 안 돼, 안 돼요. 레오야. 너무 흥분했어. 주세요. <laughs> 레오야, 주세요. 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먹는 바나나. 계란 냄새도 어디서 나는데. 응, 자리에서 뭐 하고 있었어? 그래, 재밌어요? 거기가 형 자리가 좋아해요? 눈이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laughs> 너무 착한 발끝. 왜 이렇게 레오 <laughs> 네모났지 지금? <laughs> 똥똥해.
지금 운동을 가려고 나왔는데 아까까지 비가 왔다가 날씨가 흐리다 했는데 엄청 맑아서 운동을 갔다 오고 잠깐 햇빛을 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팀홀튼 도넛 하나 먹고 가려고 들어왔지롱. 두 개를 사겠습니다. 이렇게 팀홀튼으로 바뀌고 나서 장사 진짜 잘 된다. 미쳤다.
주세요.
Strawberry field 도넛.
<laughs> 처음 먹어보지 여기서. 항상 품절이었어.
My favorite 도넛이 있었어?
응. 나쁘지 않아?
수기가 이거 먹어요. 잼이.
새콤해.
이게 아니었는데? 이거였나? 아니 무슨 집에서는 소화시켜야 된다고. 그러더니 소화시키자마자 나와서 도넛 먹으면 소화가 돼요? 응?
치워.
왕좌의 게임 보더니 약간 성격 이상해졌어.
나에게 영향 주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 가루가. 여기서.
오늘 운동은 햄스트링, 엉덩이 위주로. 나한테 졌어 오늘. 너는 오늘 나한테 졌어. 이미 졌어 난. 이제 나오세요. <laughs> 빨리 나오세요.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물, 아홉, 열, 하나, 좋았어. 둘, 지금부터 계속 숨기는 거야, 셋, 넷.
다섯. Oh yes, come on. Oh, come on. 너무 대단해.
좋다.
15개 쉽지 않은데 저 무게.
파이팅! 하나, 둘, 파이팅! 열. 미쳤다.
아, 아파. Let's go.
하나, 좋아. 둘. 아이씨.
하나, 둘, 셋, 넷. 아우, 도움이 필요 없어. 너무 좋아. 열. 좋아, 좋아.
네.
아니, 내가 아까 운동을 하다가 엉덩이가 삐끗해가지고 진짜 약간 갑자기 식은땀이 너무 나는 거야. 그래서 몸 풀러 갔는데
갑자기 너무 수기가 몸을 제대로 풀고 무게를 점차 올려야 되는데, 갑자기 아까 PR을 기록을 갱신했어, 수기가.
내가 너무 신났었어, 아까. 어.
그래서 무게 올려볼까 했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려서.
이제 40, 40씩 15개 했더니 갑자기 너무 자신감이 생겨서 어, 왠지 60, 예전에 60, 60으로 3개를 한 적이 있거든. 그래가지고 60, 60으로 5개 도전한다 하고서 바로 갑자기 40으로 올려가지고 어, 그래서 했다가 갑자기 엉덩이 <laughs> 피어가지고 아, 진짜 식은땀이 너무 나는 거야.
근데 이미 엉덩이가 털린 상태에서 하기는 힘들지. 잘했어.
걸을 때 계속 찌릿찌릿거려서. 근데 영준이가 바로 안마 컨디셔닝을 너무 사랑스럽게 해줘서 너무 괜찮아져서 너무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 고마워요. 이제 과일이나 좀 채소를 사가지고
먹고 싶은 거 있어?
요거
샐러리 이거 윗분 많이 떠 그냥 잘라버려서 몸뚱아리만.
예. 이거 사자,
아,
그냥 이제 왕창 해갖고 1,000원이야.
500원.
아.
네. 몸뚱아리만.
이 500원짜리는 어디예요?
네, 500원.
얘 500원이요?
1,000원이란다, 500원.
어. 파?
어때?
얘는 얼마지?
좋아.
500원이야.
예?
예.
500원.
이거?
예. 500원이라서 가져왔어.
야, 걔 정신 나갔죠?
이거 어때? <laughs> 500.
확인하러 갔어.
사천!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돼.
어디 있어? 왜 이거 500원이야? 나 참, 어머, 미치, 어우, 씨. 왜 그래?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죠.
정신 나갔어, 지금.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진짜. 1,000원 받아도, 1,000원을 받아도 그거 안 돼.
예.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응, 예.
<laughs> 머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개판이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예뻐요.
땀이 너무 나서.
너무 예뻐요. 지금 채소 잔뜩 사고 계란 사고 집으로 귀가. 계란.
내 머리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laughs> 지금 너무 소름 돋게 계란 한 판 5,000원, 대파 한 단 1,000원, 샐러리 한 500원 업어가는 중.
샐러리 한 단 500원.
이거 요즘 맨날 요즘 저 밑에서 나와가지고.
아, 밑에서 나와서 이제는 집이 밑에 있어가지고. 레오 잤어요? 응? 레오야, 낮잠 잘 잤어?
<laughs> 왜 또 난리야 또 갑자기. 놀고 싶어? 왜 계속 따라다니면서 시비 걸어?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또 형한테 가져왔어? 포도 뭐야? <laughs> 레오야? <laughs> 형아가 보고 싶었어요? 어? 잘 기다리고 있었어요, 레오? 레오 거기서 뭐 하세요? 오, 오늘은 나왔어. 레오.
행복해.
Who comes before the old gods this night?
잘 가요, 레오. 보고 싶을 거예요, 레오야. 형아랑 노는 게 가끔 생각날 거야, 레오도. 레오 씨, 뭐 가져왔어요? 일로 줘. 일로. <laughs> 형.
저기서 꺼내왔어.
레오야.
귀여워.
형이랑 놀고 싶어서 이거 갖고 왔어? <laughs> 또 새로운 걸 물어 갖고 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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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에 이런 거 안 놀았는데 이거랑. 야. 형이랑 놀려고 가져왔어?
너무 귀여워. 저기서 꺼내온 게.
<laughs> 아파요. 응. 레오야. 이 바보 멍충이. <laughs> 왜 이렇게 무슨 소식을 들은 것처럼. 바보 멍충이. 레오 잘 가요. 도망가. 왜 이렇게 신났어, 레오? <laughs> 샤샤샤샤. <laughs> 기분 좋아요. 레오야. 잘 기다리고 있었어, 레오?
레오.
레오 털이 반짝이야. <laughs> 엘라?
슝. 슝. 슝슝.
응가 싸는데 아무도.
갑자기 응가를 했어. 너무 웃겨. 아.
레오 도망가.
큰일 났어.
레오야.
아, 귀여워. 아.
인사 좋아하는데 혹시 인사 될까요?
인사하는데
아, 애들이 막 물거나 짚거나 하진 않아요.
겁이 많아서 이거 그냥 잡고 있어야 돼요.
인사만 좋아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무서워.
무서웠어, 레오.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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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죄송해요. 제가 좀 발톱이 세서.
발톱이 아프다.
아, 와, 엄청 귀엽다.
레오 일로 걱정하지 마요. 아이고, 일로, 일로.
근데 애들이 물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
인사하는 걸 엄청 좋아해요.
응, 아, 귀여워.
사람도 좋아해서.
아, 엄청 귀엽다. 아, 너무 인사하고 싶은데.
아이고, 인사하고 싶은데, 레오.
어떡해. <laughs> 아이고,
알겠어,
아, 인사.
무서워.
알겠어.
레오가 무섭대.
안 된대.
감사합니다.
안 된대. 감사합니다.
안녕해요.
일로. 내가 공원 한 바퀴 돌자.
<laughs>
안 된대. 일로 와.
레오가 너무 무섭나 봐.
아, 귀여워. 애들 안 짖는다. 너무 신기해.
갑자기 레오가 난리가 났어, 걷는데.
<laughs>
같이 <laughs> 뭐 이래서 어이구, 놀랐어, 레오.
레오 너무 놀라서 어떡해.
아, 얘가 갑자기 난리가 났어. 그래서 왜 그래?
레오 거의 파피나고 난리 났어.
레오야 왜 그래? 그러니까 갑자기 뒤도는데 <laughs> Winter is coming.
<laughs> 분단이.
레오 놀랐어요.
아, 근데 애들 너무 귀엽다.
레오 놀랐어.
와, 진짜 힘들겠다.
레오가 여태까지 나한테 이렇게 발길질을 한 적이 없거든?
응.
어, 다 긁혔어 지금.
와.
레오 발로 차서.
응, 진짜?
어,
아, 내가 근데 강아지들 찍느라 레오를 많이 못 찍었네.
레오 눈빛 보면 <laughs> 이랬어.
응, 응.
이러고 <laughs> 레오야 왜 그래? 그러니까 뒤에서 갑자기 <laughs> 네 명이서
아, 너무 귀여워. 나 너무 무서워. 어?
찍고 있어? 찍었어?
방금,
좀비인 줄 알았어. 봐봐. 소리가 이상한 소리네.
어, 아까 못 찍었어.
밤에는 여자 혼자 다니면 진짜 위험하다. 방금 남자가 좀비같이 약간 마약했나?
아, 나 무서워. 응, 너무 무서운데?
나랑 있으면 무섭진 않죠. 신기하지, 재밌잖아.
아니야, 무서워.
너무 놀랐어 갑자기. 소리를 낼 수가 없네.
음. 약간 그리고 계속 벽 보면서,
어. 좀 이상하다, 그지, 사람이?
음. 레오.
지금 찍었어 지금.
털이 뿌숑뿌숑 그 빛나는 거? 저,
오늘의 밤 산책.
응, 너무 좋다. 야호. 다 is coming.
최근에 먹었던 커피 중에 제일 맛이 없어.
<laughs> 방금 또 쉬어를 쌌는데 여기 딱 한 방울을 쌌어. 혹시 한 방울 더? One more time?
레오 이제 곧 집에 가는데? <laughs> 레오 곧 집에 가요. 잘가 레오야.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이리 와.
아 그러네. 이거. 아, 또 때렸어. 손. 똑똑해. 앉아. 앉아. 레오야?
빨려고 넣어줬더니 레오가 이거를 사수하려고 계속. 뭐예요, 레오야.
저걸 빨리.
빨아야 돼요. 아, 가져갔어.
레오야, 도망간다.
아, 갖고 도망간다. 안 돼. 빨아야 돼.
<laughs> 뭐 하세요, 레오? 이거 던져달라고? 응? 휴. 어이씨, 왜 이렇게 힘이 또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재밌어요? <laughs> <laughs> 어, 씨. 던질까? 던져? 후. <laughs> 던질까, 레오야? 던질까? 어? 던질까? 퓨. 신났어. 아주 신났어. 레오 잘 가야. 레오는 집에 가는 날. 잘 살아야 돼. 알겠지? 형아 보고 싶어도 잘 참고. 알겠지, 레오야? <laughs> 아이, 귀여워. 잘 가, 레오야. 잘 가세요. <laughs> 레오야?